위 언론 보도 내용은 어, 위 면담에 배석하였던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의원이 진술인의 발언 내용을 공개하면서 언론 보도가 되기 시작했는데 실제 진술인이 위 면담에서 한 발언 그대로 가감없이 사실대로 보도화된 것인가요? 라는 질문에 제가 제가 한 말 그대로 보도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라고 답을 했죠.
예, 그렇겠죠. 지금 최근에 얘기하는 것처럼 자꾸 하나하나를 지적하신다고 하면 제삼자에 전달되는 과정에서 다소 바뀐 부분이 있지만 제가 그 면담하는 과정에 그 양당 간사께서 계속 노트에 제가 얘기한 거를 그대로 받아 적으셨기 때문에 아마 그 받아 적은 내용을 가지고 발표하지 않으셨겠습니까?
아니, 이 지금 조사를 받으실 때 이 기사를 제시하면서 대통령이 직접 지시 싹 다 잡아들여 정리하라라는 기사를 제시를 하고 이 기사 내용이 가감없이 사실대로 보도가 된 것이냐는 질문에 대해서 증인이 말한 대로 보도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라고 답을 하신 거잖아요. 그럼 증인이 이런 말을 했다는 말인 거잖아요.
어, 그래요?
그죠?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지금 약간 방금 말씀하신 거는 그 김병기 의원이나 이성근 의원이 정보위원장 면담을 끝나고 나가서 기자들한테 브리핑을 한 것이 사실이라는 거라고 물어보셨는 것 같은 것 같은데 지금 이 내용은 뭡니까? 지금 이 자료는 뭘, 어떤 자료를 가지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 자료는 증인이 검찰에서 진술한 진술 조서고요.
네. 지금 에스비에스라고 나와 있네요.
네, 그래서 그 어쨌든 제목에 보면 대통령 직접 지시 싹 다 잡아들여 정리하라라는 기사를 제시하면서 검찰이 이것이 이 기사가 가감없이 사실대로 보도화된 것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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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는 질문에 대해서 증인이 증인이
어, 검찰에서 이 기사를 제시하면서 저한테 물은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조서가 가짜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허위로 작성된 건가요?
한번 그 조서, 조서 관련된 부분을 좀 다시 한번 지금 갑자기 뭘 하나 띄워놓으시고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도 이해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지 않겠습니까?
그렇 이렇게 조,
그러니까 좀 앞뒤를 설명해 주시면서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질문이 어렵나요?
예, 저 아무래도, 아무래도 처음 법정, 아무래도 처음 법정에 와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긴장된 부분도 있고 하나하나를 이해하는데 조금 좀 어려움이 있다는 부분을 좀 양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글자 그대로 읽었습니다. 글자 그대로 읽었습니다. 가감없이 사... 증인이 지금
너무 과격, 지금 변호인께서 물으시는 거는요. 이 보도 내용이 대통령께서 직접 체포 지시를 했다고 보도가 됐는데 그 보도된 경위가 증인께서 정보위원회에서 이렇게 직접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기 때문에 이대로 보도가 되는 게 맞냐 그런 취지로 물어봅니다.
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도리어 제가 보기엔 이런 식으로 인용한 것은 제가 보기엔 십이월 육일 날 조선일보 기사가 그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대부분 그런 부분들을 인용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제가 실제로 제 워딩으로 얘기한 부분은 지난번 이십이일 날 나왔던 국조특위의 청문회에서 제가 얘기한 부분이 제가 직접적으로 얘기한 건 처음이고 대부분 다 간접 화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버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이 조서의 질문에 보면 가감없이 사실대로 보도화된 것인가요? 라는 질문에 제가 말한 대로 보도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라고 증인이 답을 했죠.
제가 지금 가감없이 사실대로 보도된 것인가라는 부분은 에스비에스와 관련된 기사보다는 당시 민-, 민주당의 김병기, 그다음에 국민의힘의 이성권 양당 정보위 간사가 제 이야기를 듣고 발표한 언론 브리핑이 제 이야기를 듣고 한 부분이니까 신뢰성 있게 가감없이 발표, 그, 전달된 것이다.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증인, 이 메모 보-, 작성한 보좌관이 누군가요?
재판장님, 이 제시 자료는 아직 채택이 안 된
음,
아니, 아까 동의하신 것 같은데.
증거입니다.
그거는 검찰이나 경찰에서도 물어봤는데요. 제가 뭐 국정원 직원이기 때문에 국정원에 대한 신부, 신분을 공개할 수
동의한 자료입니다.
아니에요?
없다라고 답변했습니다.
네, 이 메모의 보좌관은 이런 메모를 들은 적도 없고 메모를 작성을, 작성을 지시한 적이 없다라고 보좌관은 진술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제 보좌관이 한 명이 아닙니다.
세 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세 명 다 이렇게 그 진술했습니까?
그건 답변드리기 어렵습니다.
왜 답변 드리기 어렵습니까? 보좌관이 작성한 게 없다고 말씀하셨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증인은 제가 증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보기엔 그 중에 한 사람이 하긴 했네요, 그렇죠?
네. 자, 증인은 명단을 듣다가 미친놈이구나 하고 메모를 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굳이 다시 보좌관에게 이 메모를 정리해서 작성하라고 한 이유가 뭔가요?
어, 일단 그 미친놈이라고 하는 부분이 너무 좀 강한 부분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혹시 이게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조금
증인 묻는 말에 답변해 주세요. 시간이 갑니다.
네?
네, 계속 진술하시죠.
첫 번째로는 대통령께서 어, 방첩사를 지원해라. 자금이면 자금, 인원이면 인원, 인원이면 인원, 무조건 지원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 부분을 저는 대통령님의 지시로 받아들였습니다. 그 다음에 방첩사령관한테 전화를 해서 그러면 대통령께서 지시하신 부분을 그 준수하기 위해서 뭘 도와줄까라고 했을 때 이 명단을 주면서 어, 체포 검거 지원과 위치 추적을 요청했지 않습니까? 그럼 제가 이게 여사령관의 부탁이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아니면 대통령님의 지시라고 생각했습니까?
그러면 아까 전에 왜 미친놈이다라고 생각하고 메모를 멈췄습니까?
우리 변호사님 한번 이 명단 한번 쭉 읽어보십시오.
네, 다음, 다음 질문 여쭙겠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나?
증인은 계엄 당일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부터 오일 경질되, 오일 경질되기까지 이재명, 우원식, 박지원, 기타 민주당 의원과 전화, 카톡, 텔레그램, 기타 메신저를 이용해서 연락한 사실이 있나요?
우리 변호인께서 제 통화 내역까지 다 조회를 하셨던데 이미 다 알고 계신 거 아닙니까?
있나요? 아직 회신이 오지 않았습니다. 있나요?
한번 회신 오면 확인해 보시죠.
의제 백이십오 증 다시 일을 재생해 주십시오.
제가, 제가 그, 어, 여기가 재판정이긴 하지만, 아, 저기 변호인님, 제가 피의자로서 검사에게 조사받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의제 백이십오 증의 일을 재생해 주십시오.
지금 증인이잖아요.
네, 죄송합니다.
예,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저는 사실은, 어, 준엄한 헌법재판소에서 증인으로 호출하셔서 당연히 국민의 의무로 여기 온 겁니다.
네.
저 지금 공직자가 아니고 무직인 개인입니다. 아, 그런 상태에서, 어,
재생해 주시죠. 시간이 갑니다.
예, 그런 그 증인의 어떤 통화 내역 조회까지 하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증인의 위치에서 증인하는 것이 맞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부분에 있어서의
이 계엄이 선포되고 영 시 이 분에 제가 어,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에게 무슨 일인, 무슨 일인가 하고 물었고, 홍장원 일 차장은 저도 티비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두 시 이십팔 분경에 그래야만 합니다. 이렇게 네.
다음은 그렇게 이렇게 다시 주의를 줬습니다가 그 박선원 의원의 워딩입니다. 증인은 국정, 국정원 일 차장인데 야당 국회의원에게 주의를 받고 업무를 보고하는 사이였나요?
야당 국회의원이 아니고요. 정보위 간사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느 부처도 마찬가지고 어느 기관도 마찬가지지만 해당 국회에 있는 상임위에 예를 들면 국정원 입장에서는 정보위하고는 수시로 정보위원회를 열고 때로는 정보위원장이나 정보위 간사들이 어떤 현안에 대해서는 뭐 물어본다거나 어떤 자료를 요청하는 이렇게 왕왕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럼 육 일 날 정보위에 출석하라고 연락이 된 의원은 누구인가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증인이 육 일 날 정보위에 출석했지 않습니까? 그때 정보위에 나오라고 합의가, 합의를 진행한 의원이 누구냐고요?
그거는 십이월 육일 날 아침에 조선일보 기사를 보고 어, 어떻게 된 거냐라고 물어봤던 신성범 정보위원장이십니다.
증인이 제출한 신성범 정보위원장과의 전화 통신 내역입니다. 이건 증인이 제출한 겁니다. 저희가 조회한 게 아니라. 네.
예.
네. 오십육 항 여쭙겠습니다. 증인은 국정원 일 차장으로 임명되기 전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국정원 특보로 근무하였죠.
네, 그렇습니다.
박선원 의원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구일경 국정원장 특보로 증인과 함께 근무했던 김모 공작특보에 대하여 대북 공작비 예산을 유용했다는 의혹으로 고발하겠다고 하였죠.
예.
이때 증인도 김모 특보와 같이 공작금 유용, 유용 의혹으로 박선원 의원에게 약점을 잡혀 있었던 것 아닌가요?
아, 잘 얘기해 주셨습니다. 지금 그 항간에 제가 대북 공작금 띄어먹었다고 난리인데 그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지금 제가 만약에 백억 넘는 대북 공작금을 띄어먹었거나 홍콩의 호화 빌라를 가지고 있거나 제가 해외를 담당하는 차장이기 때문에 해외 거점 운영하는 부분에서의 돈을 모아서 위에다가 상납했다는 부분의 얘기까지 보수 유튜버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만약에 제가 그랬다면 검찰총장까지 하신 우리 대통령님께서 저를 국정원에 이 년 반씩이나 두셨겠습니까?
네, 증인 묻지 않은